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부계정 이벤트를 제가 진행을 할 텐데, 우선은 뭐 이 영상은 구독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구독을 당연히 되어 있을 테고, 하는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첫 번째, 제 구독 상태를 공개 상태로 해주시면은 제가 일주일 뒤에 이제 구독 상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이제 추첨을 통해 가지고 두 분께 계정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는데 전 절대로 이메일로 뭐 아이디 비번을 알려달라고 하거나 그런 말은 전혀 안 하니까 만약에 그런 말이 들려오면은 그냥 무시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구독을 공개 상태로 해두고 그 다음에 이메일을 적어두시면은 정확히 일주일 뒤인 다음 주 일요일 날 이제 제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계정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정 말고도 다른 계정이 하나 또 있는데 그거는 시청자분이 따로 기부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같이 하는 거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계정은 나중에 제가 커뮤니티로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기부를 해드릴 계정은 바로 제라드 계정이고요. 스콜스, 제라드 이런 식으로 이제 있는 계정이고, 만약에 이게 반응이 좋으면은 래시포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베컴 계정도 기회가 되면은 기부를 할 예정이니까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선수들이 전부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계정은 무과금으로 제가 키웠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가 않은 편인데, 그래도 최대한 제가 열심히 꾸려본 그런 팀이니까 잘 써주시면은 고마울 것 같습니다. 현재 이런 식으로 이제 계정이 나와 있고요. 이제 이 계정을 받고 싶은 분들은 구독을 공개 상태로 해두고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은 이제 신청이 된 걸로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